쪼르륵 해서 그냥 딱.
좋다. 난 너처럼 세련된 알코올 중독자들이 너무 좋아.
저 부러워요.
난 그 정도는 아니거든.
같이 일해도 막 먹고 아침에 뛰면 붓기가 쫙 빠져요. 근데 저는 그러면 그 다음날 큰일 나거든요.
그치.
네.
체질이 다 다르니까.
네.
근데 지섭이는 한동안 뭐 몇 달 동안 진짜로 스케줄이 없어. 근데 그러다가 뭐 한번 딱 그러고, 응.
갑자기 다른 사람이 오죠.
그리고 너무 남의 말 잘 들어주는 후덕한 아저씨가. <laughs>
진짜.
상상이 안 가요.
아, 그러니까 막 이런 게 아니라.
아, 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
그러니까 조금 마음 편하게 한 일주일 지나면 3kg는 그냥 하루 만에 거의 찌고요.
아, 이
그렇게 만약에 이제 제가 이렇게 커졌다 느낄 때는 이미 거의 한 10kg 이상 커졌을 때.
아, 그런 거야?
네. 저는 다이어트 안 할 때는 그냥 계속 먹어요.
꼭 참.
누가 이렇게 멈춰주지 않으면 그냥 계속 계속.